과거분사 모양은 어떻게 되죠? 동사 원형 다음에 ed가 붙죠.
Ed.
그리고 뭐랑 헷갈리냐면 과거분사는 뭐랑 헷갈려요? 과거랑 헷갈려요. 과거랑 과거분사는 달라요. 같은 ed지만. 알지? 그리고 얘는 어떻게 꾸며주는 거야? 명사를 꾸며주는 거겠지, 당연히? 근데 어떤 식으로 꾸며줘? 수동이나 완료형으로 꾸며준다.
완료.
다시 한번 얘기한다. 앞쪽 얘기 좀 다시 해볼게. 능동이 뭐라고요? 주어와 동사의 관계가 능동이라고 했고요. 동사와 목적 관계가 수동이라고 했죠. 다시 아까 했던 얘기 다시 합니다. 학생들이 이제 좀 세게 할게. love, 사랑하는 거야. 선생님을. 학생은 어떤 학생이지?
사랑,
사랑.
loving student죠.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이죠?
Loved.
loved teacher죠. 사랑하는 학생과 사랑받는 선생님이죠.
사랑받는 선생님.
이게 뭐라고요? 능동이고 이게 수동이죠. 그치? 다시 떨어지고 있는 낙엽이 뭐라고요?
Falling, 리,
Falling leaves. 이건 진행이지. 떨어지고 있는 낙엽이지. Falling leaves는 뭐라고?
떨어지나.
떨어진 낙엽이죠. 바닥에 뒹굴고 있는 낙엽이죠. 이건 뭐야? 완료죠. 이런 식으로 뭐다? 과거분사는 수동과 완료의 의미로 꾸며준다. 이해되지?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예전에 했던 거 다시 확인하면 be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가 나올 경우는 이게 뭐가 되는 거니?
수동태,
수동태가 되지. 마치 be동사 플러스 ing가 되면 진행형이 되는 것처럼 어떤 기능이 바뀌어버리죠. 그치? 여기까지 알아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be동사 플러스 피피는 수동태고요. have 플러스 피피는 현재 완료지.
현재요.
현재 완료 기억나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표현이었지.
네.
그치? 네. 그래서 이것도 하겠습니다. 지금 너희들이 이제 과거 불규칙 변화를 틀리는 상황이 놓이게 되겠죠, 이제부터? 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고 있죠?
바람,
네.
아.
다음 들어갑니다. 삼십팔 번 들어간다. 해볼까?
저부터죠?
네.
누구랑 벤,
저부터 하면 안 되겠다.
벤은 들었다.
벤, 들었다. 그의 이름을, 음, 불러진 것,
그의 이름이, 어, 그의 이름이 부르는 게 아니라 불려진 거죠.
진 것, called,
Called죠. 그치? 이러지? 이름과의 관계를 생각해봐요. 이름이 부르는 게 아니라 불려지는 거야.
진,
네, 다음 이 번.
음.
그 산은 덮여있다 눈으로. 이거 수동태지? 뭐라 해야 되니? Covered with죠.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be pp by인데 by 이후에 전치사를 쓰는 거 외웠었지.
네네네.
네, 미,
그죠? 그 be covered with죠. 삼 번.
나의
나의 brother는 현재 완료네, 이때는. 그죠?
네.
네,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죠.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뭐라 해야 돼? has 어, 배우고 있다죠.
배우고 있다.
이거 뭐야?
여기서는 learned요.
Learned, 이게 ed형 규칙 변화죠. 네, 사 번. 현재 완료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어,
너는 몇몇 책을 가지고 있니? 근데 어떤 식이야? 꾸며주고 있지? 찰스 디킨슨에 의해서
어, 전,
쓰여진 책을 가지고 있니? 스펠링 어떻게 되죠?
alright,
W R I T T E N written.
R I T T E.
됐지? 그럼 다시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 이제 중요한 정리하는 거. 일 번 수동으로 꾸미는 거고요. 이 번 수동태고요. 삼 번 현재 완료고요. 사 번 꾸며주는 거죠. 이해되지? 정확히 하면 이건 사실 보어긴 한데 이렇게 너무 되게 길어지니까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빨간색.
네, 그 다음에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해볼까요?
어, 그 photo는 그 벽에 있는 was taken.
어, 벽에 있는 사진이 was taken 수동태죠? 마이크에 의해서 찍혀졌었다죠. 그치? 네, 그 다음에 이 번.
음, 오.
차를 꾸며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수동태지? 발견되었다. 뭐에서? 젊은 사람에 의해서. 근데 어떤 차가?
음,
훔쳐진 차지. 차를, steal을 기준으로 생각해봐. 차가 훔치는 거니, 차를 훔치는 거니? 차를 훔치는 거지. 그럼 능동관계야, 수동관계야? 수동관계지. 동사 목적 관계니까. 그럼 뭐로 해줘야 돼? steal의 피피 형태로 꾸며줘야 되겠죠? 과거분사 형태로. steal의 피피 형태는 뭘까?
음,
어, 네, 뭐죠?
아,
저요?
어.
S T O L E N.
어, stolen이죠. 그죠?
Stolen.
과거분사 시험 보겠습니다. 네, 주말에 시험 보셔야 됩니다. 네, 삼 번 하겠습니다. 삼 번, 삼 번 보자. 그녀는,
아, 또요?
어, 선물을 열지 않았죠.
그녀는 열지 않았어요.
근데 어떤 선물이야? 꾸며주고 있죠? 근데 어떤 선물?
A, 어,
에릭에 의해서 보내진 선물이죠.
진, Sent.
Sent. 보낸 게 아니라 보내진 거죠. 그치? 그 다음에 사 번 들어가겠습니다.
음,
was 다음 be동사 다음에 이때 뭐야? 피피가 나오면 뭐가 나오는 거야? 수동태지?
네,
공이 남겨졌었니? 땅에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그 뭐죠?
네, left.
leave의 피피 형태? Left. 자, 잘 봐요. 정리 잘해. 좀 되게 까다로워요. 이해 잘 못하면 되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해되면 되게 쉽고요. 이해 안 되면 너무 어려워요. 수동태지? 꾸며주는 거지? 꾸며주는 거지? 수동태지. 그 수동태 어순 기억나지? 의문문 어순. be 나오고, 주어 나오고, 네, 피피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바뀌죠. 그죠? 의문사 있을 때는 의문사를 앞에 써주고요. 아주 기억나시죠? 네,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십 번. 아, 이것은 내 여동생이 그린 그림이다. 라고 하면
This is a picture
This is, 이것은 a picture 죠. 근데 어떤 picture야? Painted, 그려진 picture죠. 나의 little sister에서. 이 번. 이것은 중고 의자이지만 새 것처럼 보인다. This is a used chair죠.
음, this is
used가 뒤에 있는 chair를 꾸며주는 거지. 그 used car 뭐니? 중고차가 되는 거죠. 그지? 사용되어진 차죠. 그 다음에 삼 번. 나는 한국에서 만들어진 이어폰을 가지고 있다. I have an 이어폰을 가지고 있죠.
그,
근데 어떤 이어폰이야? 만든 게 아니라 만들어진 이어폰이죠.
만들어, made.
한국에서. 됐지?
네, 그 다음에 교실은 제인에게 청소되었다. 네, 뭐죠?
The classroom
The classroom. 근데 중요한 건 수동태가 나와야 되죠? 교실 청소한 게 아니라 청소 was
was uh, cleaned by Jane.
cleaned by 뭐에서?
Jane.
제인에 의해서. 그치? 나는 구운 감자를 좋아한다.
I like
I, I like,
a 어
I like 어, 있는 대로 해줄게.
더?
음. I like baked라고 나왔네요.
아, bake 다 있어요?
baked. baked라고 나오고 뒤를 potato라고 그냥 복수 영어로 썼네요. 맞지? 그러니까 우리말은 이게 감자 이렇게 정확히 해주잖아. 영어에서 단복수 정확히 잡아줘야 되거든. 근데 우리말은 감자들 이렇게 안 한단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이것만 영작하기 쉽지 않죠, 사실은. 다시 나는 좋아한다 구운 potato들을. Baked, 구운 게 아니라 구워진이죠. 정확한 표현이죠. 그죠? 근데 우리말로 그냥 구운이라고 하니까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이해되니? 네. 그래서 뭐 했냐면요. 뭐였습니까? 과거분사 뭐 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다? 명사를 수식한다. 어떤 의미로? 수동이나 완료 의미로. 물론 비동사랑 같이 쓰이는 때는 어떤 표현이다?
수동태.
수동태고 have랑 같이 쓰일 때는 현재 완료다.
현재 완료.
이제.